할렐루야. 칠월 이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날마다 기쁨의 예배, 주님과 신나는 동행에 동행 동참하는 유신 가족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신앙 고백하면서 오늘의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이백육십칠 장입니다. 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주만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찬송합시다. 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주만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나의 갈 길이 험하고 위험하나 항상 예수의 도우심 믿고 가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주의 보좌에 천사들 둘러서서 우리 구주를 높이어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예언자들과 왕들도 반열대로 황금길 따라 나와 찬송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우리 모두 다 그 반열 뒤따르며 함께 즐거운 찬송을 부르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매일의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참 평강의 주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권세로 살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따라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오직 우리 주님만을 내 앞에 모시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전부이심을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인해 주님께서 늘 우리의 전부가 되어주심을 경험하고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일터를 위해 간구합니다. 나라와 민족들을 위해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구원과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어그러진 모든 것들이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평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제 일상이 된 경건의 일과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 성도의 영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언제나 자기 눈동자같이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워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원합니다. 특히 오늘도 말씀을 함께 듣고 묵상할 때 그 말씀이 여러분에게 빛이 되고 또 능력이 되고 또 거룩해 하시는 은혜가 있어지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로마서는 기독교 교리에 대한 내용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믿음은 무엇이고 또 행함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 이 기독교란 무엇이고 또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해야 하는가 하는 문제에 있어서 체계적으로 정리해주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기독교 교리를 가장 잘 정리해주고 있는 말씀이 로마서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왜 이러한 필요성이 주어지게 되었을까라고 하는 건데, 사실 초대교회 시대에는 여러 가지 혼란스러운 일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특히 기독교인들에게 외부적으로는 유대인들이 가장 큰 적이었어요. 이방인들보다 오히려 유대인들이 조직적으로 그리고 아주 끈질기게 기독교를 훼방하고 핍박하고 또 어렵게 했음을 보게 되는데, 기독교를 사이비처럼 여기게 되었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 사울이 예수를 핍박하고 기독교를 핍박하는데 앞장을 섰잖아요. 이유가 뭘까요? 유대인들 생각에 특히 율법에 대한 자부심을 아주 특별히 갖고 있었던 유대인들의 경우 어떻게 나무에 달려 죽은 자, 다시 말해서 저주받은 자가 그리스도가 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그런 문제로 인해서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신다라고 하는 기독교인들의 가르침과 주장에 동의할 수가 없었고, 그것을 그릇되고 또 백성을 미혹하고 현혹하는 것이다 라고 여겨서 율법에 대한 열심, 또 자기들의 신앙적 열심에 의해서 기독교를 배척하고 대적하고 핍박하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예수가 누구인지를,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바로 알지 못함으로 인하여 그렇게 되었는데, 사울의 경우에는 그를 찾아와 만나주시는 주님의 은혜로 인하여 그가 영적인 눈을 뜨게 되었고, 다시 말해서 예수가 누구인지를 바로 알게 되었고, 그랬을 때 그가 회심을 하고 이제는 자기가 대적하고 핍박하던 기독교를 변증하는데 평생을 헌신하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나 그와 같이 예수님을 만난 그런 사람들이 아닌 경우에 있어서는 여전히 기독교에 대한 핍박이 끊이지 않았음을 보게 되는 거죠. 또 하나는 교회 내에서의 문제인데, 율법주의를 여전히 고수하고 거기에 대한 우월성을 주장하는 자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어도, 예수를 믿는다 하더라도 율법을 지켜야, 그래야 온전한 신앙인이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에요.
거기에서 좀 더 지나친 사람들은 오히려 복음보다 믿음보다 행위를 더 강조했어요. 율법을 더 강조했어요. 그래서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고, 율법보다 복음 또는 믿음을 강조하는 사도 바울을 이단시하는 그런 경향까지 있음을 보게 되는 거죠. 유대교적 기독교, 율법주의적 기독교의 문제, 그것이 초대교회 시대에 큰 혼란과 어려움이 되었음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한 교회 문제 또 유대인들의 문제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특별히 말씀으로 정리할 필요가 있었고, 그래서 로마서를 통해서 기독교란 뭐냐라고 하는 것을 변증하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유대인들이 특별히 두 가지를 그들이 특별하게 생각했는데, 하나는 혈통주의죠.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아브라함의 후손이기 때문에 우리는 특별하다, 선민이다, 선택받은 자로서의 우월성과 차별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러면서 이방인들을 멸시하고 업신여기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거죠. 혈통주의, 그것이 그들의 신앙적인 오류의 하나의 요인이 되었음을 보게 되는 거죠. 다른 또 하나는 율법의 절대주의, 율법에 대한 절대주의죠. 율법의 행위로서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다. 하나님은 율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라고 여겨서 율법을 구원의 도리로 믿고 행하려고 했던 그런 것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율법 절대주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시지요. 시내산 사건인데요. 시내산 앞에서 하나님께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율법을 주시기 이전에 중요한 사건이 하나 있음을 기억해야 돼요. 그게 뭐냐 하면은 언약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까이 나오게 하시고 모세를 가운데 두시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는데, 거기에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언약식을 체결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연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따로 산에 올라오게 하시고 사십 일 동안 모세가 금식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되죠. 그때 받은 말씀이 율법의 말씀인 거예요. 자, 그러고 본다면 여러분, 하나님과의 언약식의 사건이 먼저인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에게 주어지는 은혜요 축복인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그 구원의 비밀을 보게 되는데, 그게 뭐냐 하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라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그들의 공로가 있었나요? 그들이 구원받을 만한 공로가 손톱만큼이라도 있었나요? 아니죠. 어떻게 그들이 바로에게서 벗어나게 되었고 홍해를 건너게 되었고 시내산 앞까지 오게 되었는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지요. 한 발 더 나아가서 그들이 하나님과 언약식을 체결하는 것 자체도 하나님께서 내려와 찾아와 주시는, 하나님이 찾아와 주시고 불러주시고 만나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그 모든 축복의 사건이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서 어? 믿음의 조상이 됩니까? 어떻게 하나님께 복을 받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그에게 그 약속하시잖아요. 내가 네게 복을 주어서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되리라 하는 그런 약속이죠. 그러면서 너는 네 본토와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명하시는데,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쫓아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게 되는데, 여러분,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이 되잖아요. 그리고 믿음으로 결국은 하나님의 모든 언약의 주인공이 되잖아요. 자, 그의 믿음은 뭡니까? 첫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죠. 전능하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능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 믿음. 다시 말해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고 또 나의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인 거예요. 그런 믿음의 고백이죠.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것이 그의 첫 번째 믿음이에요. 두 번째 믿음은 뭐냐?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이죠.
다시 말해서 내가 너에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라, 위대하게 하리라, 그리고 너와 네 자손이 복이 되게 하리라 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일평생 주의 말씀을 따라 살게 되었을 때 그 말씀이 그에게 능력이 되고 응답이 되고 축복이 되었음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행위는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행위는 뭐냐? 믿음 다음에 오는 거라는 거죠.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런 행위가 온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믿음이 없이 어떻게 그 말씀을 따라 살 수가 있는 겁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그 언약을 믿는 믿음이 없이 어떻게 그가 일흔다섯 살의 나이에 본토와 친척과 아비집을 떠날 수가 있는 겁니까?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하나님의 의로 여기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율법은, 율법은 하나님과의 언약식 사건 이후라고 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 뭐냐? 율법인 거예요. 여러분, 그 율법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늘에 속한 자, 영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게 하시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 하나님의 거룩함에 참여하는 그 영광스러운 삶을 살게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셨잖아요. 그 약속 그대로 여러분 그들의 전부가 되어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들을 인도하셨고요, 그들을 지켜주셨고요, 그들을 도와주셨어요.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의 약속하신 그대로 성취하셨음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율법이 먼저가 아닌 거예요. 행함이 먼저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믿는 믿음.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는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행함으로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를 먼저 찾아와 주시고 또 불러주시고 만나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와 언약을 맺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믿음, 그것이 구원의 시작, 축복의 시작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도 마찬가지지요. 예수님을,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바로 알고 믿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의 대속자가 되시고 구세주가 되심을 알고 믿는 거예요. 아멘. 두 번째, 그러므로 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거죠. 예수를 주로 믿으면 음? 어떻게 돼요? 우리가 구원받고 거듭나게 되고, 아멘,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녀의 권세가 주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 성령의 사람으로 살게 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와 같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대속자가 되시고 구세주가 되심을 믿고, 아멘. 두 번째, 예수님을 통해서 내게 주신 구원의 약속을 믿고, 아멘. 세 번째, 내가 주님을 뒤따라가는 거죠. 예수님을 내 앞에 모시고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의 삶이란 뭐냐? 예수님의 뒤에 서는 거예요. 예수님을 내 앞에 모시고 그분의 뒤를 따라가는 것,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으로 사는 것이고, 그것이 성도들이 가져야 할 행함의 의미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공로를 많이 쌓았다 하더라도 어떻게 그것으로 우리가 우리의 죄를 대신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죄는 오직 대속자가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 은혜 안에서 구원받았어요. 자, 이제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따라 살게 되지요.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살게 되지요. 그럴 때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상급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자의 행함의 문제는 뭐냐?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상급의 조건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장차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데 하나님 앞에서 어? 영광스러운 구원이 있고 부끄러운 구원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았느냐, 어떤 믿음으로 살았느냐, 어떤 열심으로 살았느냐, 그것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자리가 영광스러울 수도 있고 부끄러울 수도 있다, 그러한 얘기인 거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가 영광스러운 구원을 위해서 더욱 충성하고 열심을 다하고, 할렐루야, 더욱 믿음을 따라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받고 또 믿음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상급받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인정을 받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사랑하시는 그런 축복의, 축복된 삶의 주인공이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은혜와 축복이 늘 우리와 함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불러주시고 구원해 주심으로, 그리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다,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언약의 백성으로 불러주시고 세워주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감히 하나님의 백성 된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아무 공로 없지만 대속자가 되시고 구세주가 되시는 예수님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받을 길이 열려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주님, 그와 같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아멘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게 될 때 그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자로서 충성을 다해야 할 터인데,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성령의 열매 주렁주렁 맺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영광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성령님 우리 가운데 충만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온전히 성령을 쫓아 행하게 하여 주셔서 성령의 열매 주렁주렁 맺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며 대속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는 은총이 오늘도 날마다 기쁨의 예배, 주님과 신나는 동행에 함께하는 유신의 모든 권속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